우리의 힘으로 윤석열 탄핵을 만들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윤석열 탄핵 100일 범국미 총력 운동입니다. 100일 안에 윤석열을 끌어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명하는 지역마다 올라오셔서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니다. 인천 연수 청불행동 준비위원회입니다. 네, 다음은 경기 북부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광명 촛불행동 준비위원회입니다. 이어서 강원 촛불행동 오셨습니다. 강원 지역의 춘천 촛불행동입니다. 다음은 대전 초불행동입니다 네, 다음은 대구 초불행동입니다 네, 대구 달성, 달성 촛불행동 오셨습니다. 자, 이어서 경북지역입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자, 부산에. 본 <목소리법> 정용상 윤석열 탄핵을 깊이 코고 이뤄낼 것이다. 최대 위기에 몰린 윤석열 정권은 한미일 군사협력에 매달리며 북한과 전쟁을 할려하고 정치 검찰을 앞세운 독재체제로 국민과의 전쟁을 선포하였다. 7일매국 극우 독재체제로 폭주하는 윤석열을 단행하는 것은 더욱 절박한 시대적 과제가 되었다. 이제 우리의 첩불항쟁은 민주수호운동을 넘어 7. 매국 세력을 체결하기 위한 자주독립운동 전쟁의 사마를 막기 위한 평화운동이라는 임무까지 수행하고 있다. 우리는 시대가 요구하는 첫불의 임무를 기쁘게 받아안고, 연성열단핵 운동 제일 앞자리에서 영감하게 싸워나갈 것을 뜨겁게 결의한다. 하나, 영산 총독 후 일본 밀장 윤성열을 세정! 다가시자! 다가시자! 우리는 광복 79주년을 맞아 독도를 팔아먹고 항해 공기운동의 역사를 지우려는 매국노 윤석열을 반드시 응징할 것이다 하나 전쟁위기 조장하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대북 확성기 방송, 한미연합 군사훈련도 모자라 자위대까지 끌어들이는 피대열 전진광 윤석열을 반드시 응징할 것이다. 바로 구정부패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민생을 외양하고 권력을 사유하여 구정부패 국정농단을 저지르는 불법 무도한 윤석열을 반드시 끝장을 것이다. 하나, 100일간의 범국민 총력 운동으로 윤석열을 올해 안에 반핵하자! 반핵하자! 핵하자핵하자 우리는 정기 국회가 시작되는 9월부터 100일간 윤석열 반핵 총력 운동에 돌입한다 전국 각지에서 윤석열 반핵 육군자 대회를 개최하고 전국을 사안에 그 물결로 뒤덮을 것이다. 이 시대 최고의 애국은 윤석열 탄핵이다. 백일 총력 운동으로 기어이 오리안의 윤석열을 탄핵하냐. 그 백일은 위대한 역사가 될 것이다. 2023년 8월 17일 8월 정부 지출 정부를 빌려 상황에서 팀 대표님들이 오늘 무대에서 결의를 밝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뒤가 없습니다. 아마 보고 전진해 주셔야 됩니다. 기념 사진에 한장 촬영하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